안녕하세요. 관리사무소입니다. 팔월 관리사무소 주요 업무에 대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하 일 층 현관 로비폰을 교체하였습니다. 십육 년이 경과되어 부품 단종 및 수리가 불가한 로비폰은 순차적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예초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보도블럭 탈락 부위 보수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겨울철 결빙 및 다져짐으로 보도블럭이 어긋나는 현상이 벌어져 십일월경에 전체적으로 평탄하게 보수 작업을 하고자 합니다. 자동문 구동 기계 세트를 교체하였습니다. 자동문 사용 시 강제적으로 오픈하면 기계에 부하를 주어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사용 시 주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단 논설립 탈락 여부를 점검 후 고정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지하주차장 카스토퍼 고정 작업 및 교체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카스토퍼 역할은 접촉사고를 시설물입니다. 주차 시 세게 부딪히면 파손 및 탈락됩니다. 주차 시 안전은 물론 시설물이 파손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패랭이 파종 및 가로등 커버 교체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내년 봄에 일찍 꽃을 보기 위해 패랭이를 파종하였습니다. 다행히 싹이 잘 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한 이 년 후에는 단지 내 풀보다는 꽃이 많아질 수 있으리라 봅니다. 옥상 벤츄레다 교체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벤츄레다 역할은 세대 화장실, 주방 모두 배기가 잘 들 수 있도록 흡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배수로 집수정 청소 및 후문 주변 환경정리 작업을 하였습니다.
지하주차장 기둥 보호대 및 소화기 설치 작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차량 주행 시 기둥 코너에 보호대가 있으므로 안전사고 방지는 물론 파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화재 발생 시 초기에 진압할 수 있도록 소화기를 증대하여 설치하였습니다. 평상시 소화기 위치를 알아놓으신 후 화재 발생 시 당황하지 마시고 소화기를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대 현관 앞에 소화전함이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발신기를 누르시고 소화전함을 열고 소화기 및 소화전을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막상 화재가 발생하면 당황하여 어찌할 줄을 모르게 됩니다. 즉시 일일구 및 관리사무소에 연락 후 안전한 범위 내에서 소화기 및 소화전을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번 영상으로 비상방송설비 교체와 관련하여 아, 알려드린 바와 같이 일반 경쟁 최저가 전자입찰 결과 최저가 백팔십만 원으로 낙찰되었습니다. 아, 참고로 이 순위는 이천오백십이만 원, 삼 순위는 삼천백육십육만 육천 원입니다. 구월 주요 업무 계획으로는 주목, 향나무, 연산홍, 사철나무, 회양목 전지 작업 및 추석맞이 대청소 작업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시월 십일월에는 수목 전지 작업 및 보도블록 보수 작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상과 같이 팔월 주요 업무 사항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관리사무소는 가능하면 외부 업체에 맡기지 않고 자체적으로 해결함으로써 관리비 절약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옥상 누수 같은 경우 자체적으로 방수공사를 하다 보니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할 때에는 지상층 세대에게 누수로 인한 피해를 주고 있는 실정인데도 세대께서 기다려주시고 양해해 주시어 아주 감사드립니다.